서브 놓고 백드라이브 걸고 푸시해봐요. 네, 백드라이브하고 푸시. 얘도 마찬가지. 얘도 서브 놓고 내가 저번에 3구 알려줄 때 준비하라고 했죠. 그치? 그치? 그냥 무조건 백드라이브 하겠다 생각하면 안 돼. 그죠? 그래야 타이밍이 맞아요. 딱, 그렇지. 봐봐. 자, 공하고 가까워요, 멀어요? 가까워. 가깝다고. 그러면 이게 여기가 가까워지면 네트랑도 가깝다는 얘기예요. 내려가야 돼. 그렇죠? 공을 이렇게 넘길 수 있는 각도를 만들어야 돼. 그 왼발. 그렇지. 잘했어요. 오케이. 조금 더 끌고 가도 돼. 그렇죠? 자, 쭉, 딱. 그 다음에 푸시. 자, 지금 좋아요. 뚝, 딱. 그렇지. 내가 몸은, 백드라이브를 할 때 몸은 약간 옆으로 가지만 라켓은 이쪽으로 가면 안 돼요. 그렇지? 물론 강하게 칠 때 이렇게 갈 수 있는데 이렇게 가면 늦을 수 있으니까 라켓은 항상 내 중간에서. 이제 그리고 탁 치는 느낌보다는 촥 감아 올려야지. 그래야지 그 다음에 푸시할 수 있어요. 쭉. 오케이. 나이스. 이렇게 튀어나갈 정도가 돼야 돼. 그래야 회전이 먹어서 공이 떠올 거 아니에요. 딱, 딱. 그렇지. 이걸 두 번째 칠 때 이렇게 힘을 너무 많이 주면 안 되고 걸고 탁. 그죠? 얘도 마찬가지로 걸고 난 다음에 바로 들어가면 안 돼요. 걸고 준비를 한번 해야 돼. 그치? 딱 봐봐. 가깝죠? 그렇지? 그래서 다 걸리는 거야. 가깝단 말이야. 그치? 쭉, 딱. 그렇지. 준비를 한번 해요. 세게 친다는 거는 이렇게 세게 치라는 얘기 아니야. 그냥 툭 치면 돼. 그죠? 너무 강하게 하지 말고. 쭉, 다시. 네? 서브 놓고 첫 번째 동작이 중요하다. 슥, 딱. 오케이. 지금 잘했어요. 네. 근데 지금은 이제 1단계니까 여기로 연습을 하지만 두 번째 푸시를 나중에 여기로 칠 수 있어야 돼요. 자, 지금 좋아요. 방금 잘 맞았어요. 미스 나도.
쭉 봐봐. 지금도 탁 맞는 느낌이 아니야. 내가 해볼게. 봐봐. 서브 놓잖아. 그치? 이렇게 감아 올라가야 돼. 이렇게. 그치? 근데 나는 뭔가 앞쪽으로 많이 가. 그렇죠? 그렇지. 그러니까 내가 힘을 최대한 많이 뽑을 수 있도록 몸을 딱 공간을 만들으란 말이야. 그렇지, 그렇지. 잘했어요. 그죠? 그리고 임팩트 할 때 왼발이 밀리지 않게 버텨야 돼요. 쭉, 땅. 오케이. 탁 쳐야지. 그렇죠? 앞에다 두고 탁. 이게 푸시할 때도 벗어나지 말고 가운데다 두고. 둘, 딱. 오케이. 그죠? 요렇게만 해도, 그지? 우리가 정리를 하면 드라이브하고 푸시. 돌아서 드라이브, 따라서 드라이브. 근데 상대가 내 서브를 안 타. 그럼 돌아서면 불리하잖아. 그럼 백드라이브 해야 되죠. 근데 요 정도 공격만 성공해도 충분히 실력이 금방 올라간다. 자, 몸에 힘 빼고. 딱. 그렇지. 잘했어요. 몸에 힘 좀 빼고. 아, 좋아요. 서브 놓고 첫 번째 자세. 딱, 땅. 그렇지. 탁구를 저번에 내가 한번 얘기해 준 적이 있는데 잘 치려면 회전을 줄 줄 알아야 된다 그랬죠? 치면 안 돼. 감아줘야 상대방, 내 공이 밀려나가기 때문에 상대방이 때리지 못하고 될 거 아니야. 그래야 나한테 찬스가 온다. 그렇지. 딱, 딱, 그렇지. 잘했어요. 그 다음에, 그 다음 공이 더 좋았죠. 그럴 땐 들어오란 말이에요. 잘했어요. 봐봐. 그치? <laughs> 그치? 그러니까 이렇게 된 거 아니야. 이렇게. 이렇게 돼야 되는데. 그렇지. 그렇게 돼야지. 그죠? 탁 올려놓고 위에서. 그렇지. 그렇지. 위에서. 쫙, 딱. 그렇지. 나이스. 그죠? 어렵지 않아. 내가 회전을 주면 이렇게 공을 더 쉽게 칠 수 있다는 거야. 썩. 아니지, 아니지. 근데 이게 딱 맞을 때만 알겠죠?
맞아요.
이렇게 닿나, 긁히나. 그렇지. 자신이 없어. 그건 느리게 하는 거야. 느리게 하는 건 아니에요. 팍 가면서 긁어야 돼. 느리게 하는 건 안 돼.
더, 더, 더. 끌고 가야 돼. 그지? 쭉 와서 끌고 가야 돼. 당기는 느낌, 당기는 느낌으로. 그렇지, 그렇지. 잘했어. 더 당겨. 더 앉아도 돼요. 그렇지. 서브 놓고 준비하고. 그렇지. 잘했어. 그렇지. 그런 느낌으로. 안 들어도 괜찮으니까. 근데 약간 지금 앞으로 많이 가요. 조금 더. 그렇지. 막 때려지잖아. 그래서 이게 좀 연습이 좀 필요해요. 그래서 잘하고 있어요. 하나, 둘, 딱. 그러니까 우리가 임팩트를 할 때 이렇게는 쉬운 거예요. 그렇지? 근데 얇게 세게 치기가 어려운 거야. 당겨놓고 촥. 자, 마무리. 당겨놓고, 그렇지, 그렇지. 조금 더, 조금 더, 그죠? 조금 더 뽑아 올려요. 자, 둘, 푸시. 그렇지. 그래, 그렇게 안 걸면 어차피 다음 공 푸시 못 해요. 네? 자, 뽑아 올려요. 딱, 오케이. 잘했습니다. 잘했습니다.